지난 월요일부터 수도권에는 사회적 거리두기 최고 단계인 사 단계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거리두기 최고 단계 적용은 코로나십구 사태가 시작된 이후 일 년 육 개월 만에 처음 있는 일인데요. 당초 칠월부터 거리두기가 완화된다는 소식에 기대감을 갖고 있었던 소상공인들은 사 단계 격상으로 오히려 더 큰 실망감을 갖고 망연자실한 모습입니다. 거리두기 사 단계 시행으로 인한 현장 목소리를 이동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서울 동대문구의 한 헬스장입니다. 회원들이 걷는 정도의 속도로 런닝머신을 이용하고 있고 샤워 시설은 폐쇄됐습니다. 수도권의 사회적 거리두기가 사 단계로 격상됨에 따라 방역수칙을 준수해 운영되고 있는 건데 헬스장 한켠에는 뿌리지 못한 전단지가 한가득입니다. 칠월부터 거리두기가 완화된다는 방역당국의 예고에 따라 연장 영업을 기대하고 만든 전단지지만 현재로서는 무용지물이 된 겁니다.
아, 원래 칠월 일일부터 이제 뭐 자정 밤 열두 시까지 이제 저희가 이제 운영 시간 이제 뭐 변경을 한다고 해가지고 또 이제 또 열 시로 이제 또 바뀌고 또 이제 샤워 시설도 이용이 안 된다고 해가지고 이제 <laughs> 회원수도 지금 나오는 것도 삼분의 일로 줄고.
이용자들은 불편한 게 사실이지만 정부의 방역 지침에는 협조하는 분위기입니다.
일단 속도 제한이 생겨서 좀 빠르게 운동을 할 수가 없다는 게 좀 불편한 점인 것 같고, 샤워도 못 하고 그래서 그냥 땀 흘려도 그냥 조금 찝찝하게 집에 돌아가서 좀 불편하더라도 근데 방역 지침 내려왔으니까 좀 따르려고 하고 있습니다.
서울 광진구 건대 마세거리입니다. 음식점과 카페, 술집 등이 즐비한 곳이지만 거리는 한산하기만 합니다. 식당들은 텅텅 비어있고 매출은 급감한 상황입니다.
여섯 시 이후로 이제 두서 두 명, 이 인 이상이잖아요. 그러고 나니까는 더 없는 거예요, 손님이. 그냥 다니는 사람도 없고 들어오는 사람도 없고 저녁 먹을 시간인데 지금 여섯 시가 넘었잖아요. 넘었는데 지금 한 명도 못 받았어. 십만 원도 뭐 이제 팔 수가 없는 거지, 이 상황에서는.
홍대 인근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평소 젊은이들로 북적이던 곳이지만 활기를 찾을 수 없습니다.
어느 정도라고 봐요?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칠십, 팔십 퍼센트가 줄었다고요?
오후 여섯 시 이후부터는 삼 인 이상 모일 수 없게 되면서 여섯 시까지만 영업을 하는 카페가 있는가 하면 아예 영업을 쉬고 있는 가게들도 많습니다.
이곳은 홍대 인근의 음식점 밀집 지역입니다. 아직 아홉 시가 채 되지 않은 시간인데도 보시는 것처럼 대부분의 음식점들이 문을 닫아 이 골목 자체가 어두운 모습입니다.
상인들은 그야말로 망연자실하고 있는 상황.
오늘 혹시 몇
오늘 한 테이블이요. 아예 손님이 없다니까요, 지금. 저번에는 저 열두 시까지 한다 그랬는데 알바하고 직원하고 구했다가 다시 빠꾸 시킨 거예요.
이런 가운데 소상공인연합회는 사 단계 격상으로 인한 소상공인들의 피해에 대해 추가적인 지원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소상공인들은 한마디로 망연자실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현재 장사가 거의 되지 않아서 굉장히 어려운 사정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소상공인연합회는 이번 추경안에 손실보상금 확대, 피해지원금 확대 등 사 단계 격상으로 큰 어려움에 처해 있는 소상공인들에 대한 위기 지원을 위한 예산 지원 확충을 우리 국회에다 요청할 생각이고요.
백신 접종률 증가와 거리두기 완화로 인한 영업시간 확대에 기대를 걸었던 소상공인들. 예상치 못한 거리두기 최고 단계 시행으로 소상공인들의 시름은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건 진짜 장사 안 해본 사람은 몰라요. 아, 진짜 농담이 아니라 죽지 먼저 사는 거죠, 지금.
yestv뉴스 이동규입니다.